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찬송은 찬송가 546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26장 57절에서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6장 57절에서부터 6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족속과 헤브론 족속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서 있는 곳은 모압 평지입니다. 모압 평지에는 앞에는 요단강이 있었고 맞은편에는 여리고성이 있었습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눈앞에 둔 그곳에서 하나님은 20세 이상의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이죠. 그렇게 지파별로 집계된 이스라엘의 총 인원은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 때보다 1820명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민수기 1장의 시내 광야 때나 민수기 26장의 모압 광야 때의 그 숫자가 크게 변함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록 1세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들을 번성케 하시고 지켜주시며 그 다음 세대들을 통하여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레위 족속의 지파의 종족과 그 수요와 그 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경작하거나 물려줄 땅이 없지만 다른 지파에게는 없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민수기 18장 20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레위 지파의 기업이요 분깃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기업을 분배받지도 않고 전쟁에 나가지도 않지만 1개월 된 아이부터 따로 세워 기록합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에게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나 땅을 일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것입니다. 각 지파별 인구조사 현황을 담고 있는 민수기 26장에는 특별히 내용이 첨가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어제 본문의 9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본문은 르우벤 지파 엘리압의 아들 중에 다단과 아비람이 있었고 이들은 고라의 무리와 함께 당을 지어서 여호와께 반역하다가 멸망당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60절과 61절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들 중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다른 불로 분향을 하다가 죽임을 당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자신의 생각대로 분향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먼저 기록된 다단과 아비람의 죽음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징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고됩니다. 그들에게는 잊고 싶은 과거였고 지우고 싶은 과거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굳이 기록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순종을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가를 하나님께서 또 기록하고 계시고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은 이 두 지파뿐만 아니라 더 큰 죽음이 있었음을 기록합니다. 본문 64절과 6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민수기 26장에서 계수된 60만 대군은 민수기 1장에서 계수한 60만 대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들의 죽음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는 이들은 모두 죽었고, 하나님을 보고 그의 목소리를 들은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살아남았습니다. 본문이 증언한 이 거대한 죽음은 가나안 땅의 앞에선 그들의 후손들에게 전해지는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께 길을 막지 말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약속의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약속의 땅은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기꺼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첫 인구조사 때 계수된 사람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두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불신앙에 대한 경고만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대에게 꼭 약속을 성취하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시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 숫자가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비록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만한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성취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의 이 코로나의 위기가 우리 인간에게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약한 존재라는 것을 잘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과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셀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지금 이 모압 평지에 60만 명이라는 대군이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비로소 깨닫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아니면 우리도 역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결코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 인간들은 어떻습니까? 대단한 존재인 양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엄청나게 큰 빌딩들을 지어 올리고 우주에 사람을 보내고 거대한 도시를 만들고 이 스마트폰과 같은 엄청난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인공지능과 복제동물까지도 만들었습니다. 마치 인간이 신이라도 된 듯이 기고만장했고 은연중에 마음만 먹으면 못할 것이 없는 것처럼 자신만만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하찮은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전 인류는 혼비백산했고 좀 더 과장되게 말하면 전 세계의 정상적인 기능이 다 마비될 정도였습니다. 학교가 문을 닫고 경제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해외여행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온갖 오프라인 모임이 취소되고 올림픽 또한 사상 초유로 1년이 연기되고 말았습니다. 1년 후에 이 올림픽이 다시 열릴지 안 열릴지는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바이러스란 무엇입니까? 바이러스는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 형태로서 우리가 아는 세균, 즉 박테리아보다 더 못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반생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세균보다 못한 지극히 단순한 구조의 반생물에 의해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불리우는 인간이 속수무책, 인간이 덜덜 떨고 있는 형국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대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강력한 바이러스가 나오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고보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와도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광야 2세대들은 광야 1세대들의 실패를 보고 마음속에서 많은 교훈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다단과 아비람처럼, 나답과 아비후처럼 멸망할 수밖에 없고, 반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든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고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모압 광야의 백성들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도 광야의 1세대들처럼 이제 좀 살만해졌다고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그렇게 말하지도 않고 의식하지도 않았지만 은연중에 하나님 없이도 살만하다는 생각에 빠지지는 않았습니까? 통장과 안락한 집 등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지는 않았습니까?
피조물로서의 우리의 위치를 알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대하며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법이고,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스스로를 낮추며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이 땅을 고치시며 우리를 회복시켜 줄 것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스스로를 낮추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며칠 후면 설 명절이 다가오는데 우리 숭인교회 식구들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설 명절로 인하여서 코로나가 더 확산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코로나 확산이 줄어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